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, 줄여서 중진공에서는 민간금융기관에서 자금 조달이 어려운 우수 중소벤처기업에 대해 정책자금 명목으로 시설자금 및 운전자금을 저리로 융자해주고 있는데요. 특히 창업기업 생산기반 마련 지원을 위해 많은 예산을 배정하고 있는데, 이 중 청년들의 창업에 대해서는 일반 기업과는 별도로 심의위원회 평가를 거쳐 좀 더 좋은 조건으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창업을 통해 꿈을 펼치려는 청년들을 위해 중진공에서 지원하는 청년 전용 창업자금 대출 대상 및 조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성윤의 중소기업 컨설팅입니다. 먼저 청년 전용 창업자금의 대상은 대표자가 만 삼십구 세 이하로서 업력 삼 년 미만 중소기업 또는 중소기업을 창업하는 자입니다. 그리고 중진공의 정책자금은 소상공인기본법 시행령에 따른 소상공인은 융자 대상에서 제외이지만 청년 전용 창업자금 대상자 중 중점 지원 분야를 영위하는 소상공인은 청년 전용 창업자금 신청이 가능합니다. 대출 조건을 보면 대출 한도는 기업당 최대 일억 원이고 제조업 및 중점 지원 분야 영위 기업은 이억 원까지 가능합니다. 대출 기간은 시설 자금의 경우 거치기간 삼 년 이내 포함하여 십 년 이내이고 운전자금은 거치기간 삼 년 이내 포함 육 년 이내까지 가능합니다. 대출금리는 이 점 오 퍼센트 고정금리로서 상당히 좋은 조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청년 전용 창업자금도 일반 기업 정책자금과 마찬가지로 융자 제한 대상이 있는데요. 세금을 체납 중이거나 신용정보원에 연체, 회생, 파산 등의 정보가 등록되어 있거나 사행산업 등 국민정서상 부적절한 업종을 영위하는 경우에는 신청이 불가능합니다. 그리고 청년 전용 창업자금을 받기 위해서는 일반 기업 신청 시와 동일하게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해야 하는데, 중요한 것은 일반 기업은 온라인으로 신청 후 정책 우선도 평가를 거쳐 선정된 기업에 대해 융자 신청 기회가 부여되지만 청년 전용 창업자금은 그런 절차를 거치는 것이 아니고 온라인 신청 후 별도 심의위원회 평가를 거쳐 대상자를 선정한다는 것입니다. 즉 청년 전용 창업자금 대출을 받기 위해서는 단순히 신청만 하면 대상자로 선정되는 것이 아니고 온라인으로 자금 신청을 하고 사전 전화 상담을 한 후 통과가 되면 온라인으로 사업계획서를 제출하고 실사를 받은 후에 사업계획서 피피티 제출 및 발표를 통해서 청년 본인의 창업 동기와 경력, 자금 조달 계획, 본인 사업만의 강점 및 사업 목표와 비전 등을 확실하게 어필해야 대상자로 선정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따라서 청년 전용 창업자금을 신청하기 위해서는 신청 전부터 철저한 준비와 계획을 수립하여 신청하고 직접 발표할 사업계획서 피피티를 잘 작성하고 정확히 전달하기 위한 발표 연습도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자금은 없지만 아이디어는 풍부한 청년 사업가들이 많기 때문에 경쟁이 워낙 치열해서 신청 후 탈락하는 경우도 많고, 일단 신청 후 탈락되면 육 개월 동안은 재신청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. 육 개월 동안 재신청이 불가능하다면 창업이나 사업 진행에 상당히 차질이 예상되기 때문에 제대로 준비하고 철저히 연습해서 한 번에 선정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본인 혼자서 준비하는 것이 어렵다면 전문가의 컨설팅을 받아 준비하는 것이 대상자로 선정될 확률도 높이고 진행하려고 하는 사업의 자금 부족이나 지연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철저히 잘 준비하시고요. 혹 직접 신청하기 어렵거나 준비가 힘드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적극 도와드리겠습니다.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이나 연락 주십시오. 좋아요와 구독 신청도 꼭 해주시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